자동차 상속 이전 등록 등의 각종 안내를 적극적으로 해 이용자들이 과태료나 가산세를 내는 일을 예방하는 등 자동차 등록 관련 서비스를 다양화하고 있습니다. 시가 지난 십일월부터 자동차 소유자 사망 시 이전 등록을 제때하지 않을 경우 뜻밖의 과태료 고지로 시민들이 당황하는 일이 없도록 사망일 이후 삼 개월 이내에 자동차 상속 이전을 독려하는 안내 엽서를 발송하고 있습니다. 또 법인이 차량을 할부로 취득할 경우 그에 따른 이자와 연체료 등을 취득 가격에 포함해 자진 신고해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추후 가산세를 내야 함을 관내 법인을 대상으로 빠짐없이 알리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자동차 등록령 개정으로 십일월부터는 자동차 등록 시 무작위로 추출된 열 개 번호 중에서 등록자가 원하는 번호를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는 그간 민간에 위탁했던 자동차 등록 번호판 발급 업무를 내년부터 직접 운영할 예정이어서 내년에는 번호판 가격이 인하되고 서비스의 질이 더욱 개선될 전망입니다.